네, 안녕하세요. 박영준입니다. 예, 오늘은 그 무릎 보호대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무릎 보호대가 이제 가격대가 굉장히 천차만별입니다. 글쎄, 약국에 가시면 2만원짜리도 있고, 좀 낫다는 4, 5만원짜리도 있죠. 그게 이제 잠스트에서 나온 EK3인가? 예. 그런 것들은 이제 그 정도 하고, 한 6만원대의 것도 있습니다. 예. 이게 한 6만원 정도, 아니, 이게 아니고, 예, 이거네요. 이게 한 6만원 정도대에 있는 것도 있고, 또 10만원이 넘어가는 것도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죠. 예, 이런 것들은 10만원이 넘어갑니다. 근데 이제 이 가격 차가 왜 나느냐? 예, 이게 이제 기능들이 <laughs> 예, 전부 다 조금씩 추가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제 보통 이런 게 이제 잠스트나 이런 것들의 방식이죠. 이렇게 그 아래 위를 이렇게 조여주는 방식이죠. 이게 예, 아래 위를, 그러니까 무릎, 예, 위쪽 부분과 아래쪽 압박을 주는 겁니다. 예. 예, 이렇게 하면 그쪽에 있는 인대들이나 근육들이 자극이 됩니다. 그래서 그 자극에 그 압박을 주기 때문에, 예, 그 압박을 통해서 통증을 갖다가 좀 완화시키는 작용을 해요. 왜 그러냐면 이제 힘을 쓸 때, 그 부분이 근육이 수축하면서 힘을 쓰게 되는데, 그 수축할 때 잡아당길 때 이미 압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조금 작은 힘으로도, 예, 이렇게 그 힘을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 때문에 이제 이게 그 아픈 사람, 특히 이제 운동을 하다 부상을 입었다든지 하면 이제 근육이 약해지거든요. 재활 기간 동안에 상당히 근육이 이제 약해져 있기 때문에, 예, 그럴 때, 예, 이런 거를 이제 차게 되죠. 예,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힘이 많이 도움이 되고, 또 하나는 이제 압박을 통해서 세포에 자극을 줍니다. 예, 그래서 회복에도 좀 도움이 된다. 이렇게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예, 근데 실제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 거는 예전에는 이제 한번 이제 무릎을 다쳤을 때, 그때는 바우어파인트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이게 무지하게 비싼데 그거를 사용했었죠. 예. 그때는 스키 때문에 그 무릎이 한번 다친 적이 있는데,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제가 그 지리산 트레일 러닝 때 훈련하다가 넘어져서, 예, 그때 무릎에 그 슬개골 위쪽을 그 돌에 찍혔어요. 예, 그 이후로 오래간만에, 예, 산에 가게 되면, 예를 들자면 한 2주 이렇게 쉬다가 산을 가게 되면, 예, 그쪽에 그 부상을 입었던 부위가 아픕니다. 예, 그를 이제 아픔을 피하는 방법은 두 개가 있어요. 저의 경우는 하나는 산을 가기 전에 한 사나흘 정도 하체 보강 훈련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근력을 다시 조금 더 살려놓는 거죠. 그러면 통증이 많이 없어지고요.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아요. 예. 그 다음에 또 이런 그 무릎 보호대죠. 예. 그 무릎을 압박하는 이런 무릎 보호대를 이제 사용하면 또 그 통증을 많이 경감시켜 줍니다. 그래서 이거 뭐 저렴한 거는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요 두 개가 CEP 겁니다. 네, CEP 건데 요건 6만 원짜리, 요게 10만 원 조금 넘을 겁니다, 아마. 예. 어쨌든, 네, 이거는 아주 단순한 거예요. 전체적으로 무릎 주변을 전부 다, 예, 그냥 그 압박하는, 예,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운동을 하는데 사전에, 예, 무릎 부분에, 그러니까 힘이 좀 이제 약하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 근력이, 그 무릎 주변의 근육이 충분히 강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런 걸 차면 내려오실 때, 산하실 때 아무래도 도움을 줍니다. 예, 그래서 내려와서도 좀 덜 아프고 또는 안 아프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이 두 개의 제품은 조금 성격을 달리합니다. 일단 한번 부상을 <laughs> 당하셨던 분들, 예, 또 갑자기 힘을 쓰게 되면 이제 무릎에 통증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 예, 이런 분들에게 필요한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은. 그래서 이제 이거는 저처럼 이제 부상을 이제 좀 심하게 입었다가 이제 회복을 하고, 일단은 이제 치료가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재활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 재활에 들어가면 당연히, 예, 그쪽 부분이 좀 아프기 시작합니다. 이제 그럴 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예, 요런 그 제품들이 있는 거죠. 구성은 사실은 똑같습니다. 뭐냐면 이거는 그냥 단순히 압박만 하는 거고요. 이게 CEP 거나 요거는 이제 메디에서 나오는 Genumedi라는 제품입니다. 근데 이걸 보면 뒤집어서 봐야 다 보입니다. <laughs> 뭐 어떻게 돼 있냐 하면요. 예, 이 제품은 첫 번째 보시면 이렇게 동그란 거 보이시죠? 두 개 다. 예, 이거는 무릎 슬개골을 이렇게 동그랗게 눌러주는 겁니다. 예, 그러면 그 슬개골 그 밑으로 옆으로 해서 이렇게 인대들이 다 연결되어 있거든요. 예, 그것들을 압박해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이드 쪽에는 그 CEP 거는 이렇게 뭐가 하나 보이시죠? 시커먼 게. 예, 그 다음에 메디 거는 이렇게 하늘색으로, 요걸 청회색이라 그러나요? 어쨌든, 예, 이 청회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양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뭐냐면 옆에 지나가는 장경인대가 있습니다. 무릎에 슬개골 옆쪽에 연결되어 있어요. 그 힙부터 연결되어 있는 인대가 있는데, 예, 그 인대를 잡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무릎에 그 옆쪽이 아프신 분들도 있어요. 장경인대 쪽에. 예, 이렇게 그분들은 이렇게 옆에 보강까지 있으면, 예, 훨씬 더 통증이 많이 완화되는 거죠. 그 다음에 슬개골 근처 인대도 전부 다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또 근육을 압박해 줍니다. 양쪽 다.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이런 제품들은 요 그 그 슬개골의 아래가 위쪽이 이렇게 조금 더 텐션이 더 있어요. 네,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눌러줄 수 있도록 그 부분을 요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요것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런데 무릎 아래 위를 눌러주는 압박의 강도는 CP께 조금 더 나아요. 예, 조금 더 나은데, 문제는 이제 뒤쪽에 있더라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동그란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이 뒤쪽이 CP 거는 좀 불편해요. 그래서 이거를 이 판매상에게 물어봤는데 이거는 운동용으로 원래 만들어진 게 아니라고 그래요. 물론 운동 후 재활에 사용하는 것이긴 하지만은 이제 만약 그 운동을 하는 도중에 또는 등산을 하는 도중에 쓰는 거는 이런 걸 쓰라고 자기들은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거의 치료에 가까운 또는 재활에 쓰는 그런 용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 Genumedi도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왜냐면 구성이 똑같거든요. 근데 이거 이제 사용해 보면 Genumedi 거는 압박의 강도는 이쪽 부분이 아래 위쪽으로 조금 CP보다 적은데 그 착용감, 그 편안함, 또 특히 그 슬개골 뒤쪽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이쪽에 그 무릎이 접히는 부분, 이쪽이 훨씬 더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이 이질감, 무릎을 이렇게 굽혔을 때, 예, 이 이질감은, 이게 훨씬 더 낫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만져봐도 이 Genumedi께, 이거보다는 CP에서 만든 것보다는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예. 전체적인 착용감은 이게 훨씬 낫고. 근데 또 재밌는 거는 이 CP나 이 Genumedi나 똑같은 메디라는 독일의 그 의료기기 회사가 있는데, 예, 거기서 만드는, 그러니까 그 자회사들이죠. 자회사들이 <laughs> 만드는 거라, 그럼 뭐 회사가 다 똑같은데 왜 제품은 좀 다르지? 뭐 이런 <laughs> 생각이 들긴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흘러내리는 게 문제인데요. 이것만 해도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실리콘 같은 거를, 이건 네오프렌일 겁니다. 아마 실리콘 아니면 네오프렌일 텐데 실리콘일 가능성이 많네요. 이거는요. 예, 실리콘으로 압박할 수 있게요. 그러면 예, 실리콘이 땀이 나기 시작하면 피부에 붙어서 밑으로 흘러내리지 않습니다. 요거는 이쪽 부분에는 위쪽에는 없어요. 오히려 사이드 쪽에 아까 보신 여기 장경인대 눌러주는 요 부분에 지금 실리콘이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흘러내리지 않습니다. 땀이 나도. 예, 그 다음에 Genumedi는 위쪽에 있고요. 예.
글쎄요, 그냥 하산할 때 약간씩 무릎에 통증이 좀 생긴다. 그거는 지쳐서 힘이 딸려서 그런 거거든요. 힘이 딸리면 아무래도 이렇게 근육을 좀 압박해서 힘을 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요 정도 제품이면 충분하세요. 근데 이제 만약 이제 좀 심하게 아팠다 한번 무릎이, 그래서 치료와 재활을 거쳤다, 이러신 분들한테는, 또는 부상을 입었다, 이런 분들한테는 아무래도 조금 가격이 있더라도 비싼 게 확실히 효과는 좋습니다. 오늘은 요새 우리 카페에서 무릎 보호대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초보분들이 많으셔서 그럴 거예요. 아마 근육이 충분히, 특히 이제 무릎 근처에 다리 쪽 근육이 충분히 발달하지 못하면 아무래도 하산 때에는 그 충격을 적절하게 근육이 받쳐주지 못합니다. 지치니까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이런 보조기구죠, 일종의 이런 것들을 사용하시면 도움을 얻으실 수 있어요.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요, 역시 조금 고통스럽더라도, 또 귀찮기도 하죠. 그렇지만은 스스로 무릎 근처에 여러 가지 런지라든지 스쿼트라든지 이런 거를 통해서 무릎 근처의 근육을 강화시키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시면 부상도 적게 있고, 이런 거에 의존하지 않고 산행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은 제가 무릎 보호대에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